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마입니다. 저희 오늘 이 시간에는요, 호텔에서 체크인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패턴이 바로 Can I check in? Can I check in? 이라는 아주 간단한 표현이에요. 자, 뒤에다가 시기만 좀 몇 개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 말 그대로 우리 지금 체크인 해도 되나요? 라고 할 때는요, 뒤에다 now만 붙여서 Can I check in now? Can I check in now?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일찍 체크인 되나요? 이럴 때는요, Can I check in early? Can I check in early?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여러분, 우리 두 번째 패턴은 이제 가격을 물어보는 표현인데요. 체크인 할 때 여러분 이것저것 물어볼 거 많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서 뭐 보증금이 얼마인가요? 뭐 체크아웃을 늦게 하면 얼마인가요? 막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으니까 우리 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너무 간단한 표현입니다. How much is? How much is? 자, 그러면 이 표현을 활용해서요, 보증금이 얼마죠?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보증금이 얼마죠? 라고 할 때는 the deposit, the deposit. 요것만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럼 같이 뱉어볼게요. How much is the deposit? How much is the deposit? 자, 그리고 여러분 왜 체크아웃 하실 때 조금 약간 시간이 너무 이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보통 11시, 12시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시간이 많이 떠가지고 늦게 체크아웃을 하고 싶으실 때도 있으시죠. 자, 이럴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인데 우리 늦게 체크아웃을 할 때는 late checkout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말 그대로 late checkout은 얼마죠? 이럴 때는요, How much is late checkout? How much is late checkout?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체크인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었어요, 여러분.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체크인 할 수 있나요? 체크인 해도 되나요? 라고 할 때는 Can I check in? Can I check in? 자, 이번에는 가격을 물어보는 표현이었죠. 어떻게 있었죠? How much is? How much is? 라는 표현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. 여행지 가셔서 꼭 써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Bye!